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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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몽이 손. 별이 앉아. 별이 손. 자리 좀 지켜. 너무 큰 거, 작은 거. 난이도 올려보자. 스마일. 그치. 우리 스마일. 어이구, 어이구, 피가 안 나.
아이고. 어, 높아도 할 수 있어, 우리 딸.
앉아. 자몽이, 코! 코! 아이고야, 코가 그냥 다 차지 어떻게 된 게. 별이!
손, <laughs> 별이 손, 손 들을 뻔했어. 어머.
아니야, 손하지 마. 코! 번쩍 있나니, 그냥. 자몽이 앉아. 조금 가봐, 자몽아. 좀 더 뒤로 가, 뒤로, 뒤로, 뒤로. 자몽이, 빵! 잘 죽어.
자몽아, 꼬리, 꼬리, 꼬리 빵, 꼬리 빵.
꼬리가 죽지를 않네.
꼬리가 안 죽어.
불멸의 꼬리야, 불멸의 꼬리.
<laughs> 자몽아, 꼬리, 꼬리, 꼬리 빵.
안 돼. 꼬리는 우리 자몽이의 그 트레이드 마크야.
응. 꼬리는 절대로 죽지 않아?
음. 별이! 너는 빵도 못하고.
<laughs> 유일하게 못하는 게 빵이야.
하이파이브.
우리 별이 빵을 못해.
하이파이브!
딴 거 다 하는데.
성질이 급해서 그래.
어, 죽었다 해도 빵은 안 돼.
음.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되는 거지?
어떡해. 아, 빵 못하면 어떡하지?
뒷평생은 우리가 마음을 접을게.
<laughs> 우리가 맘 접어야 돼?
응, 우리가 접어야 돼.
<laughs> 그래. 가끔은 접어야 돼. 뭐 별이 코 얼마나 잘하는데.
별아, 코!
그렇지. 손- 손이 안다.
별이! 코! 코를 막 잡아 끌잖아. 코! 조금 높게 해볼까? 코! 이봐, 잡아 끌잖아. 코! 간식을 달라 이거사. 꼬리가 살랑살랑. 어. 코! 야, 정열의 코구나, 정열의 코. 알았어, 자몽아. 미안해. 너는 왜 안 시켰어? 알았어, 알았어, 자몽아. 코, 코, 코. 자몽아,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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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점프 코, 점프 코, 코. 그래.